서로 cheer up 하는 게 서로 잘했고 항상 thank you, 끝에는 thank you.
저는 한번 환자한테 쫓겨난 적이 있거든요. 그 이 간호사랑 같이 있기 싫다고.
진짜요?
Hi, I'm Sydney Nurse Shinae. 안녕하세요. 시드니 간호사 신애언니예요. <laughs> 오늘 멘티들이 집에 놀러 와가지고 같이 점심 먹고 제가 커피를 좀 대접하려고요. 그래서 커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서 커피 대접 관절이 너무. 아, 라일리. 나 두 개만 더 먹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에서 만 4년 근무했고 호주로 넘어와서 한 달 차 된 간호사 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인입니다. 저는 호흡기 내과 환자들을 주로 봤던 ICU 3년 차고 대학병원 3년 차고 일한 지는 2달 반 정도 됐습니다.
호주 간호사라는 목표를 처음에 세우게 된 계기는 뭐였나요?
저는 그냥 너무 심심했어요. 아, 심심했다? 기도 하고 좀 무서워서 도망친 것도 있는데 햇수로 4년 차, 그러니까 3년 좀 넘어가니까 저보고 이제 시니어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거 못할 것 같다. 그리고 여기에 드는 열정과 뭔가 노력을 나한테 쓰고 싶다. 그러니까 회사에 쓰는 게 아니라 나한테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뭘 좀 해볼 수 있을까. 승진을 하고 그 좀 시니어도 보고 이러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데서 성취를 얻는 것 같진 않고 그리고 뭔가 노력을 하고 힘든 일을 겪으려면 나한테 뭔가 돌아오는 게 확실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성취감도 있고 프라이드도 그렇고. 오.
회사 좋은 일 말고 나 좋은 일 하고 싶다.
처음에는 미국 간호사를 먼저 생각을 해서 미국 간호사를 준비했는데 영주권이 너무 늦어지니까 그 사이에 제가 한국에 있는 게 과연 미국 갔을 때 도움이 될까 고민을 했고 라고 생각만 하고 있다가 사실 버티지 못하고 먼저 퇴사를 했어요. 퇴사를 하고 영어 공부를 먼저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필리핀을 먼저 간 거예요.
와, 대박.
엄청나. 근데 거기서 하루에 한 10시간에서 12시간을 강제로 공부를 시켜서 네, 맞아요.
거길 갔구나. 스파르타 거길 갔구나.
<laughs> 그래서 필리핀에서 호주를 바로 예약했어요.
아. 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넘어왔는데 학원을 다니니까 너무 지루한 거죠. <laughs>
요 호주 와서도 다시 학원을 다녔어요?
네. 그냥 아카데미를 다녔고 처음에 영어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다니다가 둘러봤는데 호주로 간호사 생활을 하는 게 어떨까가 정말 이제 몸으로 좀 느껴가지고 하고 싶다.
응. 응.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호주에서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질문은 한국 간호사와 호주 간호사의 근무 환경 차이를 느낀 순간이 있었나요?
저는 확실해.
어떤 면에서요?
저는 너무 감동받은 게 서로 cheer up 하는 게
동료들끼리?
네, 서로 잘했고 항상 thank you, 끝에는 thank you. 항상 먼저 이제 너 지금 바쁘냐, 시간 있냐, 나 도와줄 수 있냐. 그거를 먼저 물어봐주고 그런 게 한국에서는 너무 바쁘니까 칭찬하는 문화는 전혀 없었고 오히려 바빠서 이제 인계를 듣고 나면 제가 그걸 해야 된다는 생각에 기분도 되게 나빠져 있는데 정말 업무에 본인 감정을 넣지 않고 오히려 더 빨리 해결하려고 서로 cheer up하고 있는 게 전 지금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선진국인가 싶고 지금.
맞아요. 그렇지, 그렇죠. 음. 도와주고. 음, 음.
아, 약간 저도 최근에 느낀 건데 집에 오면 회사 생각을 어느 순간 안 하고 있어요. 그거를 최근에 깨달았어요.
맞아요.
그 한국에서는 집에 가면은 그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진짜로.
아, 이거 인계 안 주고 왔고, 막, 아, 씨, IV 다 들어간 거 안 떼고 왔고, 막, 아, 씨, 경구약 낼 거 신청했나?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 혼자서 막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못 느끼고 있다가, 아, 나 요즘에 영어에 대한 부분은 생각을 하는데 그거 말고 업무적으로는 집에 오면 딱 그냥 집에 와서 끝.
어,
음.
어, 너무 좋네. 그거 말고는 그럼 또 뭐 다른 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일, 음,
근무 환경 차이라든지 뭐.
아, 저 진짜 근데 여기 와서 진짜 좋다고 생각한 거예요.
음,
버겁다고 얘기하면 해결을 해줘요, 문제를.
맞아.
어,
그게 도와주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환자 예를 들면 3명을 보는데 한 명은 ECMO 달고 있고, 물론 뭐 손은 크게 안 간다고 하지만 어쨌든 손이 많이 가는 류의 환자잖아요.
음, 음, 음.
음,
ECMO 달고 있고 뭐 2명은 intubation 한 상태인데 CRRT까지 하나 시작한대. 막 이런 상황이야. 그러면은 솔직히 진짜 신규 아니고서야 버겁다는 말을 입 밖에 못 꺼내거든요.
숨 막힌다.
그런 생각도 안 해봤어요, 저는. 그러니까 당연히 내 환자, 아, 오늘 그냥 망했다.
음,
한 환자 보고 2명 버려야지. 약간 이런 생각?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몸이 하나고 환자 다 못 보는 거 뻔한데
맞아요. 음,
음.
제일 acute한 환자 한 명 보고 나머지는 누가 봐주거나 아니면 뭐 끝나고 한 2시간 있다가 vital하고 막
음, 맞아. 음.
마지막 업데이트 인계선에.
맞아요. 맞아요.
ICU Q1 vital은 너무 당연한 건데 못하니까. 근데 그걸 약간 암암리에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분위기? 근데 여기는 내 환자 한 명이 안 좋고 내 환자 다른 환자 못 볼 것 같아. 그러면은 나 지금 좀 버겁고 나 이 환자 한 명밖에 못 봐. 이렇게 말하면 뭐 reallocation을 한다든지 아니면
음,
음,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아, 버거우면 버겁다고 말을 할 수 있구나.
음. 말할 수 있어.
이게 가능한
음,
음, 음.
거였구나. 그거를 하려고 팀 리더가 있는 거구나. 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음.
한국에서 시니어는 자꾸 그 체크하고 시험하거든요. 너 이거 했어? 이거 했어?
맞아.
저는 그분이 유튜브를 보진 않겠죠? 어쨌든 <laughs>
아니, 그러면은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한국에서 호주 간호사가 되고 싶은 그 사람들 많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영어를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될까?
저는 수능 영어 이런 거 모의고사 기준으로는 진짜 예전으로 돌아가자면 2등급 나오고 잘 나오면 1등급 나오고
그 정도? 음. 와우.
음.
그리고 대학교 때 토익은 그냥 950 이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오,
그리고 PT가 한 번 받고 저는 한 번에
이거 엄청,
한 번에 됐어?
패스했고
근데 이거 엄청 잘한 거예요.
어, 엄청 잘해.
한 번에 패스했고 오버롤이 아마 75인가? 어쨌든 그랬거든요.
오,
근데 여기 와서 너무 힘들어요.
음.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야, 말을 진짜 잘한 편이야. 우리 남편이 외국에서 살다 온 줄 알았대요.
어,
그리고 아니야.
<laughs> 무시마.
아니야. 근데 저는 문제가
이렇게 칭찬하면 안 돼.
현실이.
뭐냐면 저도 이렇게 편한 colleague랑 인계할 때는 되거든요.
음.
근데 예를 들면 내가 좀 진짜 좀 약간 트라우마 있는 사람 있잖아요. 나의 발음에 대해 꼬집는다던가 아니면은 나를 좀 그러면은 진짜 말을 거의 한 두 단어, 세 단어로 막 인계를 하니까
그쵸, 그쵸. 이미 표정이 조금 센치한 애들이 있어요. 더듬. 음.
압박을 느끼는구나.
네.
맞아. 나도 근데 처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영어가 안 되니까 비언어적인 그런 부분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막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음.
이런 것 좀 많이 생각했고, 이거 못 알아들었나?
맞아요.
제 표정 왜 저러지? 나도 그랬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바보같이 보일 것 같아서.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맞아요. 저 아직도 그렇게 느껴요. 바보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미니 씨가 생각하는 영어 수준, 한국에서 얼만큼 영어를 갈고 닦아야 되는지.
근데 저는 진짜 학문적인 영어만 할 줄 알았던 것 같아요. speaking은 정말 올해부터 시작을 했었던 거고, 저도 비슷했어요.
음, 음,
성적은 약간.
음, 음,
네. 근데 speaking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그 PT로 준비하는 speaking은 정말 speaking도 아니고 외웠던 거를 그냥 줄줄이 읊는 수준이라서.
음. 아, 음,
근데 그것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것도 못하면 호주 와서 못 버텨요. 그 정도는 만들 줄은 알아야 되고 그게 실전에서 얼만큼 본인이 이제 더 업그레이드 시키냐는 또 거기에 달려 있는 건데 그 정도도 못하면 사실 마음을 굳게 먹고 그 정도까지는 만들고 시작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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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어 점수 만드는 건 일단 기본이고 거기에다가 speaking까지 연습하면 더 좋겠다.
네. 네.
좀 희망적인 얘기도 해볼까요?
근데 만약 경력이 정말 있으면 사실 이 병원이 바뀌어도 흐름은 다 파악할 수 있고 네.
음, 일에 관련해서는 맞죠?
그래서 느낌상으로 사실 저는 이제 아, 다음 넥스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알고 있으니까 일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결국에 이제 사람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해를 조금 못한 게 있으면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거야 마는 거야 yes or no 질문을 그냥 던져요.
음,
그래서 컨펌을 받으면 제가 주고 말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음,
그래서 영어를 잘하면 좋죠. 근데
그 잘한다의 기준이 좀 애매하니까
잘한다는 모든 건 저는 리스닝과 speaking이죠.
아, 잘한다는 이제 그게 완벽히 되고 two-way communication이 가능한 정도.
네.
저는 오히려 시험은 시험이고 그냥 병원에서 쓰는 말 너무 한정적이잖아요.
음,
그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리스닝은 안 될 수 있어.
음,
음.
근데 내가 간호사로서 해야 할 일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환자한테 설명하기, 통증 있는지 뭐 오심 구토 물어보기, 어떤 physio 할 건지 물어보기,
음,
음.
아니면 닥터한테 noti하기까지는 할 수 있죠.
음. 음.
근데 뭔가 환자가 나랑 스몰 토크을 하고 싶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그쵸. 그게 어렵죠.
음.
조금 더 고차원의 것을 하기가 어렵다.
그쵸.
그러니까 진짜 베이직은 한국에서 경력 있고 PTE 통과하신 분이라면 업무 자체는 할 수 있다.
음. 할 수 있어요.
처음 호주 병원에서 환자와 일할 때 가장 긴장했던 순간은?
전 지금도 긴장돼요. 왜냐면 사실 첫인사를 건넬 때 얼굴에서 표가 나요.
음,
이게 아시안을 좀 믿는가 아닌가.
제가 스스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주눅이 든 상태로 먼저 인사를 했을 때 되게 환하게 받아주시는 분들이 있고 조금 네, 아닌 사람도 있어요.
아닌 사람들이 있었구나.
그럼 이제 근무가 이제 시작부터 좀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계속 assess를 해야 되고 한 시간마다 계속 뭔가를 해야 되는데 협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아예 그냥 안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약간 네, 눈빛이 약간 살짝 개심스레하게 네, 맞아.
그 <clears throat> 평가하는 눈빛? 약간 뭐 하는지 계속 보고 있고 내가. 예를 들면 IV 뭐 antibiotics를 하나 달더라도 내가 이렇게 닦는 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눈이 따라오는 게 느껴져요.
뭔데? 뭐.
그러니까 날 못 믿는 건가? 일종의?
말을 하면 돼요. 그럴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말하는 거예요. 아, 너 이거 처음 봤어? 이렇게.
아,
Break the ice 한번 하는 거죠.
그런 과정이 제가 또 안 돼가지고.
아, 왜냐면 그거 다 하기 원래 힘들어요. 어떻게 하는 방법도 잘 모르기도 하고.
네,
한국 그 속담에서는 말 안 하면 중간이라도 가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여기서는 말을 안 하면 밑바닥까지 가는 거고 말을 해야 그나마 중간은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때문에.
근데 아니 그렇게 막 고급진 영어를 환자들이 그렇게 유창한 영어를 바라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한번 환자한테 쫓겨난 적이 있거든요. 그 이 간호사랑 같이 있기 싫다고.
진짜요?
그래서 한번 바꿔줬어요.
응, 응.
바꿨어요. 그 assign을. 그래서 그 뒤부터는 진짜 온갖 생색내기. 특히 백인 환자인데 나를 보는 눈빛이 탐탁치 않고 그의 파트너도 나를 보는 눈빛이 조금 약간
음, 음, 음.
맞아.
그렇다? 그러면 근데 약간
파트너까지 그럼 저 진짜 마음 상해요.
Double pressure.
백인 백인이다? 그러면 약간 뭔가 더 막 생색내요. 막 나 지금 이거 할 거고 나 저거 할 거고 나 지금 이거 하고 내가 특별히 너를 위해 온장고에서 blanket 꺼내왔고 나
음,
역시,
지금 너 발 감싸주고 있고 막 이러면서 한번
어머, 네.
역시, 여기 대단하다니까.
아니 한번 쫓겨나야 돼요.
그런 것 같아요.
그날 아니 근데 그 사람이 저한테 맨날 얘기 안 했지만 그 돌려서 이제 돌아온 말이었는데 제가 하는 간호가 unsafe하다고 느껴졌대요.
말도 안 돼요.
근데 지금은 이해가 돼요. 왜냐면 설명을 안 해주니까.
아,
뭘 하나 하더라도 주절주절 말해야 되는데 그거를 다른 간호사들은 하다가 내가 갑자기 뚝 끊었어.
아, 그렇군요.
음.
그러면은 아 얘는 내 몸에다 뭐 하고 있는 거지?
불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뭐 하는 거지? 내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저 뒤로 갔는데 뭐 하는 거지? 난 안 보이는데?
근데 자는 사람을 막 깨워가지고 제가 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아니요, 자는 사람 안 하고. <laughs> 냅두세요, 자게.
아, 저는 어디까지 깨워서 얘기를 해야 되나.
아, 아니, 잠자는 사람 냅두고 깨어있을 때는 이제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뭐 좀 불안한 그런 눈빛이 느껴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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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환자가 안 보는 곳에서 내가 뭘 해야 된다 이러면은 뭐 해야 되는지 얘기를 해주고.
음.
한번 쫓겨나야 돼요.
아, 그렇군요.
음.
각성제.
아니, 근데 그 라일리 씨는 멘탈이 갑이야.
아니 저 울면서 우버 타고 집 갔다니까요. 진짜 난 이제
그러니까요.
이래도.
난 트레인도 못 타.
우바 타고 가야 돼. 너무 지쳤어.
난 아무것도 못 해. 이러면서 진짜 그만둘까 잠깐 생각하다가 에이 몰라 하고 간대.
각성을 이렇게 잘했어.
근데 너무 그게 초기였어요.
아, 확실하게 배웠네요.
음.
한국에서 호주 간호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좀 팁을 주고 싶다면 호주 간호사 준비하면서 이건 진짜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저는 호주를 굳이 와야 되는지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길.
진짜요?
여기 별로 안 좋은가 봐.
근데 저도 이야기 듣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저는 한국 간호사가 뭐 여기보단 연봉이 낮지만 사실 생활을 꾸려가는데 문제 없을 정도고 오히려 평균치보다는 그래도 괜찮게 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냥 한국 간호사로서 저는 크게 막 힘들거나 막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음.
본인 삶이 나름 만족스러운데 더 만족을 찾아서 오시는 거라면 신중하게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다.
아,
그렇지. 왜냐면 언어 차이야 문화 차이 이거 좀 무시 못 하거든요. 그걸 찾으러 왔는데 여기에서 좀 곤란한 일 겪을 수 있잖아요.
아니, 뭐 능력도 능력인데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외국인 노동자인 거잖아요.
음. 왜죠?
기본적으로. 거기서 오는 약간 무력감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만 해도 아무리 international nurse가 많은 병원이고 많은 부서다라고 해도 team leader, CNE, 그리고 NUM 2명까지 다 백인이거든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서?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 계속 장기적으로 있는다면.
음, 음,
아시아 사람들의 그 표본이 있다면은 내가 좀 꿈과 희망을 가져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너무 백인들이 많으니까 뭔가 인종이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좀 자신감이 많이 없어진 거죠.
음,
그러니까
음,
내 미래가 불투명해지고.
지금의 나는 너무 이 사람들이 뭐 잘해주고 괜찮은 것 같은데 만약에 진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슨 포지션으로 내가 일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있으면 사실 연차가 차면서 내가
맞아.
음,
시니어도 하고 뭐도 하고 뭐 최소한 내가 피부색이나 어떤 언어 이런 인종적인 것들로 인해서 차별을 받지는 않잖아요.
길이 열려 있긴 하죠. 더 쉽게.
음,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왜냐면 내가 만약에 내가 느꼈을 때는 RPA에서 거기 계속 있었으면은 위로 올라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보니까 나랑 비슷하게 시작한 애들 혹은 나보다 한 달 늦게 시작한 애들이 다 인차지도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영어를 잘하냐? 아니에요. 여기서 태어난 사람이냐? 아니에요. 다 외노자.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가 없다고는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기회 있죠. 기회 있고 분위기 좋고 다 좋은데 어쨌든 기본 베이스는 사회적 약자의 분류에 들어가게 되는
음.
맞아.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것도 맞는 것 같아.
음.
이 부분을 조금
<clears throat>
생각은 하고 와야 된다.
생각은 해봐야 된다.
음.
근데 또 호주가 그런 다인종 문화에서 그나마 그래도 저는 인정을 좀 해주는 데가 아닌가.
음.
저희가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좀 넓은 데인 것 같아서
아니, 그럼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음.
호주 간호사 준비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한마디는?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오세요. <laughs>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어가지고.
와,
해외 간호사를 생각하고 있는 분이라면 혹시 고민을 할 필요가 있나 와서 한번 경험해보고 안 맞으면 사실 다시 돌아가서 자기 역할을 하시면 되는 거고.
고민하지 말고 와라. 응. 경험하면 그만이지. 음,
근데 정말 만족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다른 어려움은 당연히 항상 언어적인 장벽이나 있겠지만 근무 환경에서 보면 한국보다 훨씬 더 좋다고 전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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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라일리 씨는 어떤 말을 해주고 싶죠?
아, 뭐 해보는 거 저도 좋은 것 같아요. 해보는 거 좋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뭐 인터뷰에 응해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너무 즐거웠어요.
근데 이게 쓸만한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호주에서 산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 다 까먹어버렸어요.
음, 음, 음,
아예 기억도 안 나고 나는 이제 handover 하는데 문제도 없고 내가 이제 내 의견을 표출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음.
영어를 너무 잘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경험담이나 이런 거 같이 쉐어해줘가지고 좀 사람들이 많이 도움 됐을 것 같아요.
음.
<laughs>